드라이브인 얼음 아시다시피, 특정 패스트푸드점에서 얻을 수 있는 너깃 모양의 얼음은 여름의 가장 큰 즐거움 중 하나이며, 아마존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동안 판매되는 컬트 교양적으로 인기 있는 GE Opal 너깃 아이스 메이커 덕분에 이제 집에서 언제든지 그것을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. 원래 약 680달러(냉동수를 생산하는 기계에 대한 의심할 여지 없이 높은 가격)였던 이 아이스 메이커는 이제 잘 할인되었습니다. 물을 얼리는 것에는 여전히 꽤 비싸지만, 씹을 수 있고 바삭바삭한 얼음 조각 질감을 추구한다면 최소한 약간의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진행 업무를 맡는다면, 여러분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것입니다. 기계는 한 번에 3파운드씩 묶음으로 매일 38파운드의 얼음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, 모든 것은 조리대에 쉽게 두고 가거나 다음 바비큐를 위해 밖으로 옮길 수 있는 컴팩트하고 휴대 가능한 패키지에 들어 있습니다. 저수지에 물을 채우고 얼음을 주입하기만 하면 됩니다.